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릿입니다. 오늘 영상은 시트팩 추천 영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특히나 진정 케어가 자주 필요한 민감성인 제가 평소에 너무 잘 사용 중인 수분 제품들로만 준비를 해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닥터지입니다. 강한 진정 성분이 피부의 열을 즉각적으로 내려준다고 하는데요. 쿨 마스크, 말 그대로예요. 냉장 보관을 하면 파우치 앞면의 쿨 온도계 색이 파란색으로 변해요. 이때 사용을 해주는 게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아무래도 즉각적으로 열을 빠르게 식혀주다 보니까 긴급 사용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피부에 열감이 많은 여름철에 주로 사용을 많이 했어요. 또 이 레드블레미쉬 라인이 제 피부에 너무 잘 맞다 보니까 피부에 트러블이 없이 아주 순하게 잘 사용 중입니다. 아무래도 몇 년째 베스트 그리고 스테디셀러다 보니까 이 라인 잘 맞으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하실 거예요. 열감이 많을 수밖에 없는 여름철이나 아니면 피부에 있는 열을 빠르게 내리고 싶은 분들한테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아비브 껌딱지 시트입니다. 이 중에서도 수분 쿨링 진정, 히알루론산 스티커 제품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 아비브 껌딱지 라인은 제가 라인별로 다 사용을 해봤어요. 근데 이 제품이 가장 수분감이 좋고 제 피부에 되게 잘 맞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추천템으로 넣어봤습니다. 이 제품은 껌딱지 시트라는 말답게 피부에 진짜 쫀득하게 밀착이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아니 붙이고 점프를 해도 안 떨어져요. 굉장히 굉장히 잘 달라붙어 있는데 다만 시트 자체가 약간의 무게감이 느껴지는 편이라서 전 앉아있거나 서있을 때 이 제품을 붙였을 땐 뭐랄까 약간은 중력에 의해서 피부가 살짝 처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조건 누워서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여드름성 피부 적합 테스트 완료를 마친 제품이라 그런지 피부가 민감할 때 사용하면 그 진가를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민감해진 그런 붉은기, 각질 이런 것도 금방 금세 진정시켜주는 느낌이라서 피부가 유독 민감하다 한 날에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이 라인 중에도 이 히알루론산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정말 꽉 찬 수분감을 느낄 수가 있어서예요. 그렇다고 전혀 기름진 느낌은 없기 때문에 보습은 충분히 느끼면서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서 그래서 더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진짜 강추해요. 다음으로는 메디힐 제품인데요. 제가 옛날에도 추천 영상에 한번 넣었던 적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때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걸 가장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가성비 때문입니다. 뭐 상세 페이지에는 이런저런 효과가 있다고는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편안하게 수분감을 적절하게 채워주는 느낌이라서 아, 오늘 팩 좀 해야겠는데 뭔가 수분감은 부족해. 오래 하기는 너무 귀찮아. 그래서 빨리 수분감 채우고 얼른 눕고 싶을 때 가성비 있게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저 같은 민감성 피부는 피부의 열감이나 붉어짐이 심해질 때가 있기 때문에 너무 고기능 제품은 살짝 피할 때가 있는 편이에요. 그럴 때 가볍게 사용해주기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로벤틱입니다. 제가 로벤틱 제품은 토너 되게 잘 사용 중이고 클렌징 워터 잘 사용 중인데 로벤틱 전체적으로 제품이 되게 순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제 피부에도 너무 잘 맞고요. 이거는 사실 안 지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 처음 사용했을 때부터 이거 되게 괜찮다 하더니 또 보일 때마다 자꾸만 자꾸만 사게 되는 그런 아이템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추천템에도 같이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제품은 다른 제품에 비해서 에센스가 유달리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에는 판테놀, 천연 카페인, 파파야 열매 추출물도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좋은 성분이 가득가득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정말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성분들이 보습부터 각질 케어까지 함께 도와준다고 합니다. 저도 사용하고 나면 약간 각질 관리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뭐지 하고 상세 페이지를 봤는데 진짜 각질 케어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서 진짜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사실 마스크팩은 이렇게 중요한 타이틀만 보고 상세 페이지를 잘 들여다보지는 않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이게 각질 케어가 함께 된다고 하니까 갑자기 더 좋아진 그런 제품입니다. 다만 수분감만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마무리감이 굉장히 가벼울 수 있어요. 그래서 유분이 필요한 그런 건조한 피부이신 분들은 기초 케어를 좀 꼼꼼하게 해주셔서 마무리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비브입니다. 또 아비브가 나왔는데요. 이 제품은 오늘 나온 제품 중에 가장 고가의 제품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품이 하이드로겔 마스크거든요. 다른 시트 마스크는 지지제가 있는 거잖아요. 시트팩 자체가 그 지지제 역할을 하는 건데 하이드로겔 팩 같은 경우에는 지지제가 따로 없이 에센스를 굳혀서 만든 겔 마스크팩이에요. 그래서 만져보면 유연하기도 하고 연약하기도 하고 팔랑팔랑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손톱으로 긁거나 뭐 어디에 닿거나 너무 세게 잡아당기고 그러면 시트가 찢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주의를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 오늘 나온 제품 중에 유일하게 상하가 구분이 되어 있어서 자기 얼굴형에 맞게 더 잘 밀착시켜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엠보가 들어가 있는 면을 얼굴 쪽으로 해서 밀착을 시켜주면 돼요. 밀착력도 굉장히 좋은 편인데 아무래도 무게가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약간 시간이 지났을 때 무게 때문에 살짝 흐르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처짐 걱정을 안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은 반드시 누워서 사용을 합니다. 이 제품 역시 에센스가 정말 가득가득 들어있는데요. 겔 마스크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막 다른 시트팩처럼 촉촉하다는 느낌이 잘 없어요.
근데 떼고 나면은 진짜 피부가 탱탱해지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에는 비타민C까지 함유가 되어 있어서 그런지 떼고 나면 뭔가 안색이 환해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진짜 얼마나 쿨링이 잘 되는지 온도가 낮은 날에 사용을 하면 얼굴에만 붙이고 있는데 몸이 약간 으슬으슬 춥기까지 하더라고요. 뭐 어쨌든 이 제품에 들어간 수분초가 수분 함유력이 정말 대단한 식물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사용 후에 정말 탱글탱글한 피부가 돼서 가격은 좀 나가지만 계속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아, 그리고 시트팩 자체가 안 맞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도 진짜 민감할 때는 시트 자체만으로도 자극이 돼서 사용을 좀 중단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에센스를 굳혀 만든 겔 마스크다 보니까 그런 걱정 없이 사용을 하셔도 된다는 점. 그래서 이거는 진짜 많은 분들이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세일할 때를 여러분 노려보십시오. 마지막 제품으로는 더마토리입니다. 초록색이랑 파란색이 진정 라인인데 이 제품도 그 제품들 못지않게 진정 수분이 느껴져서 같이 한번 여기에 넣어봤습니다. 제가 이거 같은 그 레티날 그거 패드도 같이 사용 중인데 그 패드 진짜 잘 사용 중이거든요. 패드처럼 부분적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얼굴 전체적으로 사용하고 싶을 때 쓰고 있어요. 정말 순하게 피부결을 정리해주는 느낌이고 이 제품도 사용하고 나면 안색이 밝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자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특히나 피부가 약간 거칠어졌을 때 약간 사막화가 진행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사용해주면 진짜 언제 그랬냐는 듯이 피부가 맨들맨들해지고요. 확실히 모공 탄력에도 효과가 있는 게 느껴져서 자주자주 손이 가는 제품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수분 진정 시트팩 추천 영상을 마쳐봤습니다. 뭘 해도 트러블이 안 날 자신이 있는 그런 시트팩들로 구성을 해봤으니까요. 특히나 민감하신 분들이 참고를 해보시면 정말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